할렐루야. 오늘 예배에 오신 여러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옆에 인사하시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오늘 귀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폭포수같이 은혜와 사랑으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생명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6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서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오늘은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통하여 뿌리 깊은 영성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솔로몬 왕이 다 아시죠? 솔로몬 왕이 하나님 앞에 성전을 건축해 드려서 봉헌 예배를 드릴 때 하늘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임했고 많은 성도들이 그 어미하신 하나님 앞에 다 머리를 숙여서 경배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임함으로 모든 백성들이 마음이 뜨겁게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성전 건축을 해드리면서 솔로몬 왕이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렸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무엇을 주길 원하느냐 말씀하실 때에 솔로몬 왕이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지혜를 주옵소서 했을 때 너희가 너를 위하여 부도 명예도 권세도 구하지 아니하고 너가 내 백성을 다스릴 지혜를 구했느냐? 너에게 지혜를 주고 권세도 주고 명예도 주고 부도 줄 것이니라. 이렇게 솔로몬 왕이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리면서 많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당대에 그만큼 복을 받은 왕이 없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한 솔로몬 왕이 말씀하셨습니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전도서에 헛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을 떠난 삶에는 헛되고 헛되다는 것입니다. 솔로몬 왕이 왜 하나님을 떠났을까요? 솔로몬 왕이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리고 많은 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치적으로 인용하기 위해서 이웃나라의 공주들을 다 왕비로 맞아들였어요. 이웃나라의 공주들이 돌아올 때 우상을 가지고 돌아왔어요. 그 우상을 섬길 산당을 다 지어주었어요. 그랬을 때에 솔로몬 왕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졌습니다. 그때 헛되고 헛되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 영적이기 때문에 영의 양식을 먹어야 삽니다. 영의 만나를 먹어야 삽니다.
영의 만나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추어진 비밀이에요. 아는 사람만 알 수 있어요. 택한 사람만 알 수 있어요. 택한 사람만 이 영적인 만나를 먹을 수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적인 만나를 먹을 때만이 내 생명이 소생해서 내 삶에 기쁨이 샘솟듯 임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한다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정성으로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면서도 겉으로만 열심히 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그냥 이렇게 묻어두고 예수 그리스도께 아주 감사함으로 정성 들여 나가서 그 예수님과 함께 예수를 믿을 때 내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살아야 되는데 내가 살면서 내가 복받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많은 교회들이 영성 영성하고 있습니다. 영성시대라고 하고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영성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의 영성이라는 것이 하나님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잖아요. 예수님을 닮아가고 우리가 신앙의 뿌리가 예수님 앞에 깊이 내려있지 아니하면 솔로몬 왕처럼 겉으로만 이렇게 신앙생활에서는 헛되고 헛되고 허무하고 공허하고 우울하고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에는 신앙을 한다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열심을 가지지 않고 자기 멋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신앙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일지라도 우울하고 허무하고 그 다음에 슬프고 기쁨이 없고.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에 물질과 세속적인 풍조가 들어오고 그 하나님 앞에 신앙을 하면서도 정성으로 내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신앙의 뿌리가 예수님 앞에 깊이 내려있지 아니하고 건성으로 왔다 갔다 형식적으로 신앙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에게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뿌리 깊은 영성으로 나갈 때만이 우리의 기쁨이 있고 기쁨이 샘솟듯하고 하나님 앞에 친히 교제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겉으로 보기에 신앙생활, 겉으로 보기에 부자, 명예, 권세 이런 걸 바라기보다 내 안에 속사람을 돌보는 생활을 해야 될 것입니다. 뿌리 깊은 영성으로 나가자면 내 속사람을 돌봐야 됩니다. 옛말에 외유내강이란 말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부드럽지만 내면에는 강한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김으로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으므로 내 안에는 강한 힘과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내 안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말세에 내가 너에게 성령을 물붓듯이 보내주리라 하신 그 성령이 예수 믿는 그 순간에 우리 안에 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와 계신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강한 내면에 강한 힘이 내재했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을 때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분과 늘 동행하는 삶이 될 때에 내 안에서 강한 힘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여러분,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겉으로만 왔다 갔다 신앙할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속사람을 돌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생활, 신앙생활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께서도 가시는 곳곳마다 병자 고치셨습니다. 하늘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죽은 자 살리셨습니다. 가는 곳마다 병든 자 고치실 때 또 굶은 자들을, 어려운 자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병든 자 고치시고 어려운 자 먹이시고 죽은 자 살리는 그런 겉으로 보기에 그런 거에만 신경을 쓰셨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내면을 살리길 원하셨습니다. 우리의 내면 속사람을 뒤다보고 속사람이 강건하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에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그 배에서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하고 진리의 생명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 수가성 여인은 어떻습니까? 남편을 다섯이나 갈아치고도 만족하지 못하고 현재 남편에게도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내면에 그 공허한 영혼에 갈급해하는 그 심령을 보았기 때문에 진리의 생명의 말씀으로 생수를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생명수를 먹을 때 우리의 뱃속에서 생수의 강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 흘러 넘친다는 것입니다.
잠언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속사람 마음에서 생명이 근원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속사람을 돌보는 일에 최선을 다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서 3장 3절에 너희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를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품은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썩지 아니할 심령을 썩지 않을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마음의 속사람을 온유한 안정된 그런 사람으로 속사람을 돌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유란 무엇입니까? 겉으로 부드러운 사람이 온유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으로 하여금 자신을 통제하도록 내드리는 그런 맡긴 삶을 온유한 삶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잘 길들여진 순종하는 그러한 사람을 온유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에베소 3장 16절에도 그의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으로요? 성령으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또 뿌리 깊은 영성으로 나가려면 예수님께 뿌리를 깊이 내려야 됩니다. 본문 말씀 6절에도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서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뿌리를 박으라는 것은 예수님께 뿌리를 깊이 내리라는 것입니다. 삶의 토대를 예수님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물질적 기복주의 신앙이 들어와 있는데, 그런데 좌로우로 흔들리지 말고 오직 주님 앞에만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 앞에 뿌리를 깊이 내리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고 주님 말씀 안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로 나가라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뿌리를 깊이 내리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음처럼 푸르 청청해서 열매를 맺게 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 뿌리를 깊이 내리는 뿌리 깊은 영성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신앙의 덕을 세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2장 1장 5절에 이러므로 너희가 힘써 믿음의 덕을 세우라.
베드로 사도는 믿음의 덕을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 다음에 인내도 아니고 사랑도 아니고 믿음 다음에 덕을 세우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믿음의 덕을 세우라고 말씀합니다. 덕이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실라와 같이 감옥에서 찬송을 드릴 때 착고가 풀려지고 지진이 나서 옥토가 흔들리고 지진이 났어요. 그 착고가 풀렸어요. 그러할 때 거기 간수가, 그 죄수를 지키는 간수가 모든 죄수들이 다 깜깜한데 착고가 풀리니까 다 풀려나간 줄 알고 자기 목을 쳐서 죽을라 그랬어. 왜냐하면 죄수들이 한 사람이라도 그냥 풀려나가면 자기 목을 사형당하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간수가 목을 치려고 할 때 사도 바울이 잠잠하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 그러니까 그 간수가 불을 켜고 달려와 보니까 감옥문이 다 열리고 죄수들을 채운 그 착고가 다 풀렸는데 한 사람도 감옥에서 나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것을 보고 간수가 사도 바울 앞에 꿇어 엎드려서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이렇게 꿇어 엎드렸어요. 마음이 감동이 되었어요. 그랬을 때 사도 바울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귀한 생명의 말씀이 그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간수는 그 자리에서 믿어서 세례를 받고 그 가족 온 가족같이 다 믿고 세례를 받게 했습니다. 무엇입니까? 이 바울이 하나님 앞에 믿음의 덕을 베풀었더니 그가 간수가 죽을까봐 다 착고가 풀렸을 때 얼른 나올 수 있지만 그 간수를 생각해서 덕을 베풀었는데 하나님의 귀한 영혼의 부흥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에도 이렇게 덕을 베푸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에요. 뿌리 깊은 영성으로 나가는데 믿더라 믿어라 어떻게 믿어라 이런 좋은 말씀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그거 감사해서 신앙생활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행하라, 덕을 세우라 이런 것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모든 신앙인들이 이 지금 기독교 위상이 땅에 떨어진 것이 어째서 그렇습니까? 덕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요셉은 어떻습니까? 요셉은 그 아버지 말씀에 따라서 양치는 형들에게 안부를 물으러 갔었습니다. 그러나 그 형들이 시기해서 요셉을 큰 구렁텅이에 빠뜨려서 죽이려고 빠뜨렸어요. 그랬을 때 애굽의 노예상들이 지나갈 때에 노예상들한테 팔려갔습니다. 노예로. 그럴 때 보디발의 그 노예로 팔려가서 결국에는 감옥에 갇히게 되고, 감옥에 갇혔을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을 만나고, 그래서 결국은 바로의 왕의 꿈을 해몽함으로 큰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국무총리가 되었을 때 7년 풍년이 오고 7년 흉년이 온다. 그럴 때 7년 풍년 동안에 많은 음식, 곡식을 저장해야 된다. 이런 것 모든 것을 왕에게 가르쳐 줬더니 내가 해라 하면서 국무총리를 맡겼어요. 그랬을 때 풍년이 지나가고 흉년이 7년 흉년이 왔을 때 다 굶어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곡식을 저장하지 않으면. 그랬을 때 그 이스라엘의 그 하나님의 백성들 요셉의 형들이 애굽에 곡식을 사러 왔습니다. 그때 요셉인 것을 확인하고는 형들이 벌벌 떨었어요. 자기를 죽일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그 동생을 죽이려고 그러고 노예로 팔아먹었기 때문에, 한 짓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 요셉은 말했습니다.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나를 이 애굽으로 보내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형들의 마음을 화합하게 그렇게 안정시켰어요. 덕을 베풀었어요. 원수를 갚지 않았어요. 형들에게 원수를 갚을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형들에게 덕을 베풀어서 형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는 하나님께서 여기 보낸 것입니다 하고 말씀드렸을 때에 그 형들이 형들과 화합하고 고향에 있는 야곱을 모시고 와서, 아버지 야곱을 모시고 와서 이스라엘에서 큰 민족이 되어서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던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정말 덕을 베풀었을 때에 그 마음이 감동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신앙하는 사람들로서 믿음의 덕을 세워라. 그럴 때 믿음의 뿌리 깊은 영성으로 나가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덕을 베푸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네 번째는 감사로 나가길 바랍니다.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 감사하는 자가 영화롭게 하면서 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감사할 때, 진정 감사할 때 진정한 구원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처음 나왔을 때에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아파 죽을 만큼 아파서 너무나 아파서 꼬챙이같이 말라서 살 수가 없어서 수면제를 사서 모으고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살고 있을 때에 자녀를 바라보면서 차마 죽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들이 내가 죽으면 나는 아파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내가 죽으면 저들이 엄마 없는 서름을 어떻게 당하게 할까? 그것을 생각할 때 날마다 눈물로 눈물로 밤을 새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를 아픈 거 생각하면 죽어야 되는데 죽을 수도 없고, 자식을 생각해야 되는데 살아야 되는데 살 수도 없고 죽을 수도 없고 살 수도 없는 그런 인생을 눈물로 세월을 보냈었습니다. 그랬을 때 그때 전도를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만 믿으면 하나님이 고쳐주신다. 하나님이 우리 몸을 지으신 분이기 때문에 고쳐주신다. 그렇게 전도를 받아서 교회 나가게 되었어요. 근데 교회 나간 첫날 십자가를 바라보는 성전에 딱 들어가는데 마태복음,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서를 읽고 나갔어요. 전도받을 때 성경책을 갖다 줘서 읽고 나갔는데 거기에 있는 써있는 것이 다 거짓말인지 알았어요. 죽은 자 살리고 병든 자 고친 게 하나도 안 믿어졌어요. 아파 죽겠는데도 그게 믿을 수가 없더라고. 친정도 불교, 시집도 불교인데. 그랬을 때 그 십자가를 들어 바라보고 딱 성전에 들어가는 순간에 아, 그 성경 말씀에 써있는 그것이 사실이구나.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실 때 나의 모든 죄와 허물과 죽음과 저주와 사망까지 다 청산하신 그것이 믿어지는 은혜를 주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신 그것이, 채찍에 맞으신 것이 나를 위해서 그렇게 갚아주신, 대속해 주신 그 사랑이 믿어지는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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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면서 감사를 하면서 그 예배를 끝나고 왔고, 두 번째도 가서 감사 감사하고, 세 번째 교회 나갔을 때에 너는 이제 네 병이 다 나음을 입었느니라. 아멘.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걸음도 잘 걸을 수가 없었고, 양쪽 다리에는 물이 차고 뼈마디마다 쑤셔서 진통제 안 먹으면 잠도 못 자고, 그러한 지경에 이르렀을 때 약도 다 끊고 마지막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 나갔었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렇게 치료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그 대속해 주신 사랑을 먼저 깨닫게 하시고 감사할 때 고쳐주셨습니다. 감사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뿌리 깊은 영성으로 나가자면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내 속사람을 돌봐서 예수님의 하나님의 성품으로 닮아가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내가 예수님 앞에 뿌리를 예수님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날마다 깨서 기도함으로 골반 기도함으로 예수님 앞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있어야 뿌리 깊은 영성이 돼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베드로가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의 덕을 세울 때, 감동, 하나 사람들한테 감동을 줄 때, 부흥이 따라오고 감동을 줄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됩니다. 믿음의 덕을 세워서 뿌리 깊은 영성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나의 구원을 보이라 하신 그 하나님 앞에 진정 감사함으로 구원해 주시는 내가 무엇을 해줘서 감사가 아니고 병 고쳐주셔서 감사, 물질 주셔서 감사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대속해 주신 십자가의 그 사랑을 바라보면서 감사할 때 나머지는 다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사람을 돌보고 예수님 앞에 뿌리를 깊이 내리며 감사하며 믿음의 덕을 세우며 하나님 앞에 뿌리 깊은 영성으로 나가는, 그래서 시냇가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는 것처럼 열매를 풍성히 맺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